자기관리 끝판왕 완벽 몸매 걸그룹 TOP5. 5위 조현. 조현은 독특한 매력, 뛰어난 몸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4위 유라. 유라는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함께 완벽한 S라인을 자랑합니다. 그녀는 꾸준한 자기 관리와 함께 운동을 통해 몸매를 유지하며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는 팬들을 매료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3위 전효성. 전효성은 매혹적인 곡선과 함께 뛰어난 피지컬을 가진 걸그룹의 아이콘입니다. 그녀는 철저한 자기관리로 몸매를 유지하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2위 권은비. 권은비는 우아한 몸매와 함께 뛰어난 퍼포먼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운동과 식단 조절을 통해 완벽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위 시그니처 지원. 대망의 1위. 시그니처 지원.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관리를 통해 몸매를 유지하며 무대 위에서의 매력은 팬들을 매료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